어, 안녕하세요. 제가 구글 플러스 하다가 궁금한 게 있어서 조금 좀 도움 좀 청하려고 영빈서 아빠님에게 여쭤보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좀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었는데요. 어, 여기 포스트에 보면 이렇게 플러스로 해서 이렇게 보내시는데 제가 이거 플러스 기능이 저는 그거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어, 다이렉트로 뭐라 해야 될까? 어, 밑에 어, 댓글? 댓글인데 이렇게 다이렉트로 보내는데 이렇게 보내면 어떤 효과가 좀 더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잘 모르겠거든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샵으로 해서 도시명도 이렇게 뭐 부산 이렇게 적는 경우도 있던데 이렇게 왜 하는지도 잘 모르겠거든요. 이 부분도 조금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하다가 궁금한 게 제가 이제 글을 썼는데 글을 써서 어 이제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달지 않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내면 두 분한테 다 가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이 부분도 알려주 다 가는 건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염치 없이 영상으로 이렇게 물어봐서 조금 죄송한데 혹시 좀 아시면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